하늘을 가르며 시원하게 날아가는 홈런은 야구를 보는 즐거움 중 하나입니다. 그런데 최근 야구 경기에서 홈런이 계속 늘어나고 있는데요. 바로 기후변화 때문이라고 합니다. KISTI의 과학향기. 더운 날씨에는 타자들이 홈런을 더 잘 칩니다. 이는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기온이 높으면 공기를 이루는 기체 분자들이 빠르게 움직이면서 분자 사이의 공간이 넓어지고 공기의 밀도가 낮아집니다. 이에 따라 공기 저항이 줄어들어 공이 더 멀리 날아가죠. 그렇다면 기후변화로 지구가 뜨거워지고 있으니 그 영향으로 홈런의 개수도 늘어나지 않았을까요? 미국 다트머스 대학교 연구팀은 기후변화와 미국 메이저리그 홈런 수의 관계를 조사했습니다. 연구팀은 천구백육십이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치러진 십만 회의 메이저리그 경기 데이터와 경기가 벌어진 날의 기상정보를 분석했습니다. 또 이천십오 년부터 메이저리그에 도입된 자동 추적 카메라와 컴퓨터 시스템 기록 등을 활용했죠. 그 결과 이천십 년 이후부터 기후변화로 기온이 상승하면서 오백칠십칠 개의 홈런이 더 늘었다는 것을 알아냈습니다. 매 시즌 평균 오십팔 개의 홈런이 추가된 셈이죠.
기후변화 때문에 정말 홈런이 늘었네요.
일일 최고 기온이 일 도씨 높아지면 경기당 홈런 수가 이 퍼센트씩 늘었습니다. 특히 시카고 컵스의 홈구장인 리글리필드처럼 낮에 치러지는 경기가 많은 곳일수록 홈런의 개수가 기온의 영향을 크게 받았습니다. 반면 완전한 돔구장인 템파베이 레이스의 트로피카나 필드의 경우 온도 변화가 홈런에 영향을 미치지 않았습니다. 연구팀은 지금은 기후변화의 영향이 일 퍼센트로 미미하지만 만약 기온 상승이 지속된다면 홈런이 계속 늘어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이십일 세기 전체로 따지면 수천 개의 홈런이 기후변화로 인해 더 터져나올 수 있다는 거죠. 하지만 이는 마냥 좋은 소식은 아닙니다. 홈런이 많이 나오면 팬들은 즐거울 수 있겠지만 무더위에서 경기해야 하는 선수들의 건강에 무리가 될 수도 있고 폭우 등 예측할 수 없는 날씨로 경기가 취소될 수도 있습니다. 연구팀은 기후변화가 우리 삶 전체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며 기후변화의 심각성을 인식해주기를 당부했습니다.
모두가 기후변화를 막기 위해 노력해야겠어요.
KISTI의 과학향기에는 기후변화에 관한 흥미로운 이야기가 가득합니다. KISTI의 과학향기로 오세요.